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영입니다. 네, 에프오엠씨 다음 날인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강세였습니다. 미국 증시는 사이좋게 나란히 모두 일 퍼센트 넘게 올랐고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중심으로 올랐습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선 어제 에프오엠씨 이후 전체적으로 올라간 금리 전망은 분명 시장에는 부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이 상승한 것은 약간 상승한 금리 부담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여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연준이 매파적으로 예고했던 만큼 금리가 오르지 못할 것이라 기대하는 심리도 섞여 있습니다. 연준은 분명 금리를 앞으로 두 번 더 올릴 수 있다고 했는데 현재 연말까지 금리 예측치는 여전히 최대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또한 금리 인하는 한참 뒤일 거라고 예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내년 일월부터 이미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런 걸까요? 여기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있는데요. 이번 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수치와 예상치를 모두 뛰어넘었습니다. 최근 추세를 보시면 분명하게 실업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얼마 전 고용보고서에도 실업률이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삼 점 칠 퍼센트로 급등했었죠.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봐도 실업이 증가하고 있다는 게 눈에 띕니다. 과거 경기 침체 신호를 보면은 언제나 실업률이 급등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솟는 실업률은 그 자체가 곧 경기 침체의 신호입니다. 또한 실업률은 한번 치솟을 때 정말 급격하게 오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실업은 그 전조처럼 느껴질 수 있는 것이죠. 마치 냄비가 들끓기 전에 들썩들썩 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리고 실업률이 급격하게 오르게 되면 연준은 금리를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실업률 상승 자체가 경기 침체의 신호가 되고, 두 번째로 실업이 많아지면 소비 여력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경기 침체로 직행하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연준의 양대 목표인 물가와 고용 중 하나인 고용이 달성되지 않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더 금리를 높일 수 없습니다. 현재 시장은 이런 상황을 어느 정도 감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기가 마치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잘 나가 보이지만 여전히 외줄타기를 하고 있으며 어느 한순간 추락할 수 있기 때문에 연준이 결코 예고한 대로 금리 정책을 펼칠 수 없을 것이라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증시는 이렇게 위태위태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왜 상승하는 걸까요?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금리가 조만간 인상 사이클을 종료하고 유동성 긴축 시즌이 끝날 것이란 기대감이고, 또 하나는 경기가 설사 침체가 온다 하더라도 경착륙은 아니고 연착륙 수준으로 끝이 날 거란 기대감입니다. 오늘 발표된 미국의 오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해서 여전히 미국이 소비력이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소비자들이 돈을 많이 쓰면 기업은 당연히 돈을 잘 법니다. 당연히 경기 침체는 그만큼 지연됩니다. 최근 나오는 경제 지표들이 대부분 비관적이지 않은데 이게 연착륙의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경기는 심하게 나빠지지 않으면서 딱 연준의 금리 인상만 멈추게 할 수준이 유지되는 정말 딱 좋은 지점, 이른바 골디락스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현재 증시는 바로 이러한 기대감을 토대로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기대감은 앞으로도 계속 유효한 걸까요? 어, 조금은 조심해야 할 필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을 보시면 이런 골디락스에 대한 지나친 기대감과 에이아이와 맞물린 지나친 붐으로 인해 단기간에 너무 과대평가되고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저는 올해부터 상승장으로 전환될 것을 예견했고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은 정확히 그렇게 되고 있지만 지금의 진행 속도는 조금 지나치게 빠른 감은 분명 있습니다. 마치 뭔가에라도 쫓기듯 너무 급하게 가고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상태를 대변해주는 공포 탐욕 지수가 무려 팔십을 넘어서 극도의 탐욕 상태에 젖어들고 있고 나스닥의 상대 강도 지수도 거의 팔십에 도달했는데 이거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과 거의 같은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때가 언제냐면 나스닥이 바로 전고점을 찍었던 때입니다. 만약 이후 실업률이 급격하게 치솟고 그로 인해 소비 둔화가 발생한다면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경기가 더 나빠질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되었을 때 연준이 금리를 낮추기는 하겠지만 그건 증시에는 별 도움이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업 실적이 유동성이 느는 것보다 더 큰 타격을 받을 테니까요. 또한 은행 리스크도 결코 사라지지 않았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금리가 계속 오르면 파산 직전인 은행들의 부담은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돈이 계속 머니마켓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은행 예치잔고는 계속해서 줄어듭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어느 순간 뱅크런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도 삼월에 베어스턴스가 망한 이후 진짜 큰 거는 구월부터 시작되었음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올해 은행들이 파산했던 것도 딱 삼월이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위험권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지나치게 긍정적인 전망만으로 달려드는 것은 위험성이 있습니다. 저는 단기적 전망은 잘 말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근거로 사라든지 팔라든지 하는 것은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돈생경사를 계획하시는 분이 현재 이런 상황을 보고 어 이거 늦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닌가 하면서 불나방처럼 달려들어 올인하는 것은 웬만하면 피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본인이 가진 자산 중에 자신의 목표 가격을 이미 넘은 자산은 없는지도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시장이 오를 때는 계속 오를 것이란 기대에 목표 가격을 이미 넘었음에도 팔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것은 명확하게 탐욕이죠. 만약 목표 가격에 도달해 팔았는데 그 후에 주가가 올라버린 사람과 목표 가격에 도달했음에도 탐욕에 젖어 팔지 않았고 운 좋게도 그 이후에 계속 오른 사람, 둘 중 누가 더 훌륭한 투자자일까요? 지금 당장은 후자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전자만이 살아남습니다. 후자는 언젠가는 원칙을 어기는 그 습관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패망한 때가 옵니다. 따라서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지키는 게 우선입니다. 만약 원칙이 잘못되었다면 나중에 자기 반성을 통해 개선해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추세는 약세장을 끝내고 강세장으로 전환된 것이 맞습니다. 오늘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에 이어 드디어 전고점을 넘었습니다. 엔비디아가 전고점을 넘었을 때 이미 곧 애플과 마소가 그 뒤를 이어 전고점 넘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대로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일 위 기업에 이어 이 위 기업마저 전고점을 뚫었다는 것은 미국 주식의 추세가 완전히 상방으로 전환되었다는 증거 그 자체입니다. 곧 다른 기업들도 대장주들을 뒤따르겠죠. 다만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은 너무 많은 리스크들을 생각했을 때 현재의 진행 상황은 조금 급한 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이든 서두르다 보면 반드시 탈이 생깁니다. 현재 시장 상황은 조금 서두르는 감이 분명하게 있고 언제든 강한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근데 이렇게 될 거란 거를 미리 알고 있으면 그 전에 무리하는 일도 없고 조정이 크게 온다 하더라도 멘탈이 흔들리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중요한 건 어떤 순간에도 가격이 아니라 가치를 보는 것입니다. 그게 투자입니다. 따라서 시세 차익에 흥분하거나 위축되지 말고 계속해서 원칙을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약세장에서 가격 하락에 흔들릴 필요 없이 지속적으로 돈을 자산으로 전환해 나가셨듯 강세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원칙을 지키며 투자를 지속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좋은 순간에도 나쁜 순간에도 결코 탈선하는 일 없이 평생에 걸쳐 묵묵히 자산이 불어나며 시간이 갈수록 부자가 되어 가실 것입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